누가복음 칠 장 신약성경 백 페이지, 신약성경 백 페이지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이 절에서 십 절까지 교독을 하겠습니다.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성경에 백부장이 나옵니다. 이 백부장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이스라엘을 정복한 로마 나라의 군대 장교입니다. 한 백 명의 군사를 거느린다 해서 백부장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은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는 사람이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면서 우리 믿음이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는 믿음이 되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여러분께서 이 말씀을 듣고 이 백부장처럼 여러분 모두가 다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깜짝 놀라실 만큼 이 백부장의 믿음이 확실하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사람의 부탁을 흔쾌히 들어줍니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확실하게 있는 이 사람의 부탁을 예수님은 흔쾌하게 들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확실하게 있어가지고 여러분이 어떤 부탁을 하든지 예수님이 흔쾌하게 들어주는 그런 복을 받기를 축원합니다. 자, 첫째로 이 사람 믿음 어떤 믿음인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안 넘겨줬구나. 그럼 따라합시다. 사람을 살려주려고 하는 믿음. 사람을 살려주려고 하는 믿음이 이 사람에게 확실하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어떤 백부장이 사랑하는 종이 병이 들어서 죽게 되어 있었다. 죽게 되어 있었는데 그 죽게 된 사람을 살려주려고 하는 그런 백부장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사람의 부탁대로 죽게 된 사람을 살려주게 됩니다. 이렇게 병들어 죽게 된 사람을 살려주려고 하는 믿음에 대해서 예수님은 매우 기뻐하시고 은혜를 주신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죽게 된 사람을 살려주면은, 죽게 된 사람을 살려주면은 예수님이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부탁을 예수님께 하면은 흔쾌히 들어주는 거죠. 죽게 된 사람을 살려주면, 아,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실패한 사람, 넘어진 사람, 슬픈 사람, 이런 사람을 살려주려고 하면은 예수님이 매우 기뻐하고 여러분에게 부탁을 들어줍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시고 십자가를 지신 것은 바로 죽게 된 사람을 살려주기 위한 거 아닙니까? 죄를 지어서 죄값을 받아서 죽고 또 죽는, 육신도 죽고 영혼도 죽어서 지옥에서 영원히 죽는 이런 죽어가는 우리를, 죽는 우리를 살려주려고 예수님이 하늘 보좌를 버려두고 이 세상에 인간 몸을 입고 와가지고 우리 인간의 죄값을 자기 몸에 다 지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고 우리는 살려주려고, 죽어가는 우리를 살려주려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주려고 하는 것을 매우 매우 기뻐하시는 겁니다.
아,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에 보면은 나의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기도 응답을 받고 싶어가지고 금식 기도를 하는 사람이 정말 하나님한테 응답을 받으려면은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주는 일을 해라, 그런 말씀입니다. 은혜 받고 싶느냐? 그러면 네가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주려고 해라. 그러면 은혜 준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직 구원의 은총을 받지 못한 사람을 구원받게 하려고 전도하는 것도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주려고 하는 거예요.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주려고 하는 거. 사람만 만나면 예수님 믿는지 안 믿는지 묻고, 예수님 안 믿는다 하면은 예수님 믿게 하려고 살려주려고 구원받게 하려고 막 안달이 나 있는 그런 거죠. 이렇게 사람을 살려주려고 하는 믿음이 있으면 예수님께서 부탁을 들어준다는 거예요. 부탁을. 아픈 사람, 넘어지는 사람 부축해주고 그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기뻐하고 은혜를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적극적으로 사람 살려주는 것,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주는 것, 어, 그것을 잘했으면 하나님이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네이버에 뜬 소식 하나가 뭐냐 하면, 좋은 직장에 다니다가 아이가 태어났기 때문에 자녀 양육, 육아에 독박을 쓰고 있는 아내를 돕기 위해서, 요즘은 자녀 키우는 것도 독박 쓰는 거라 그래요. 자녀 키우는데 독박을 쓰고 있는 아내를 도와주기 위해서 이 남편이 직장을 그만두고 버스 운전기사를 하는 겁니다. 버스 운전기사를 하는데 버스 운전을 하면은 하루 일하고 이틀을 쉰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루 일하고 이틀 쉬는 동안에 자녀 키우는 독박 쓰고 있는 아내를 도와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직장을 그만두고 버스 운전기사를 하면서 아내를 도와주고 있는데, 버스에 타는 어떤 중년 여성이 자기 카드를 가지고 시내버스에 딱 찍는데 돈이 모자라는 거예요. 잔액이 부족한 게 뜨는 기라. 그래서 이분이 당황을 하면서 또 다른 걸 가지고 해봐도 역시 안 되는 거예요. 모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황을 하니까 이 운전기사가 실례가 되겠지만 어린아이 버스비 값 내는 거 하고 타고 갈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게 실례. 그냥 어린아이 돈 내는 거 찍어 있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아이들 버스비는 오백오십 원이거든요. 근데 이분의 카드에는 잔액이 칠백 원밖에 없는 거예요. 그 어른이 내는 버스비를 낼 형편이 안 돼가지고 있으니까 이 버스 기사 어린아이 타는 비용 내고 타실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백오십 원 탁 찍으니까 되는 거예요. 그래 들어가 가지고 이분이 탁 이제 그런데 이제 이 어린아이 돈을 내면은 가는 코스가 정해져 있어요. 많이 못 가는 거죠. 예를 들면은 요즘 우리 하양에서 버스를 타면 대구 가가지고 또 다른 버스 갈아탈 수 있고 지하철도 갈아탈 수 있잖아요. 근데 어린아이 돈을 내면은 못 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사가, 버스 기사가 그런데 요거 내고 나면 다음에 다른 버스를 갈아타지는 못합니다. 일러줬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감사하게 생각하고 뒤에 앉아가지고 이제 버스 내릴 때가 돼가지고 옆에 사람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면서 좀 자리를 비켜가 나와가지고 종이 하나를 갖다가 운전기사한테 딱 주고 내린 거예요. 그 운전기사는, 버스 기사는 그걸 볼 시간이 없잖아요. 버스 운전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종점에 가서 열어보니까 편지, 편지가 하나 써있는 거예요. 편지. 편지. 편지의 내용이, 오늘 내가 사실 마포에 가가지고 휴대폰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내가 파출소에 가서 내 휴대폰을 찾으려고 하니까 어떤 사람이 내 휴대폰을 주워가지고 파출소에 맡겨놓은 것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오늘 마포에서 이런 다른 사람이 휴대폰 찾아주는 그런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내가 여기서 시내버스를 타는데 돈이 모자라는데, 잔액이 모자라는데 어, 버스 기사님이 어린아이 타는 비용 내고 타실 수 있겠습니까? 해가지고 제가 그래 어린아이 버스를 타고 버스비를 내고 탔는데, 내가 오늘 은혜를 입었으니까 나도 누군가를 위해서 은혜를 베푸는 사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이런 편지를 버스 타고 가면서 울렁울렁거리면서 글씨를 써가지고 그 종이 안에다가 만 원짜리 하나 딱 넣어가지고 딱 붙여갖고 탁 주고 내립니다. 버스비보다도 훨씬 더 많이 내고, 이 버스는 현금 내고 못 타는 거거든요. 그런 내용을 오늘 읽으면서 감동이 되었죠. 여러분들, 우리가 어려운 사람, 힘든 사람 만났을 때 그런 사람을 멸시하고 그러는 게 아니고 그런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고 자비를 베풀고 도와주려고 살려주고 하는 거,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죠. 하나님이.
이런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려고 하고 살려주려고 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고 우리의 부탁을 흔쾌하게 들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 여러분, 병을 고쳐주거나 넘어진 사람을 일으켜주거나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거나 예수님 모르는 사람을 교회로 인도하거나 이런 것을 우리는 적극적으로 해야 돼요. 적극적으로. 남 도와주는 그런 걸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오늘 우리 예, 집사님 한번 새로 등록했는데 이분이 이 교회에 나오게 된 거는 우리 사모님하고 그 앞에 추어탕 먹으러 갔는데 추어탕 먹으러 나간 사이에 거기 또 한 분이 계셔가지고 교회 다닙니까? 아, 다니다가 안 다니고 있습니다. 그럼 추어탕 먹으러 갑시다. 추어탕 대접하고 그래가지고 교회를 데리고 가고 올 때 우리 야시장 할 때 모시고 와가지고 그리고 오늘 이제 정식으로 등록을 했거든요. 여러분, 전도를 하든 아픈 사람이 있으면 뭐 어쨌든지 막 살려주려고 막 아픈 사람이 있으면 막 울면서라도 기도하고 막 병든 사람을 위해 기도해주고 또 실패한 사람이 있으면 그런 사람 어쨌든지 일으켜주려고 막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막 도와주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요. 적극적으로. 오늘 이 백부장도 자기의 사랑하는 종을 이, 이 본문에 보면 사랑하는 종이라 그랬거든요. 종을 사랑하는 종을 종을 사랑하는 종을 종을 사랑해가지고 자기는 지금 예수님 앞에 가는 게 막 감히 자기는 예수님 앞에 못 가겠고 그래가지고 부탁을 해가지고 사람도 그 지역 사회에서 유명한 좋은 덕망 있는 사람한테 부탁해가지고 그래 부탁 부탁 부탁해가지고 이 사람 살려주려고 했잖아요. 적극적으로. 아이고 나는 막 못 가는데 할 수 없지 뭐 이게 아니고 여러분 전도나 병든 사람을 살려주는 거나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주는 거나 같이 합시다. 적극적으로 하자. 적극적으로. 적극성이 없는 사람하고 절대 결혼하지 마이소. 우리 청년들 결혼 딱 대상들 볼 때 소극적인 사람하고 해가지고는 별 재미없다. 살아봐도 재미도 없고 뭐 재미없어요. 소극적인 사람하고 결혼하면 재미없습니다. 적극적인 사람. 우리 청년들 적극적이어도 뭐든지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고 인사도 적극적으로 하려고 고개만 끄덕 이러지 말고 딱 가가지고 반갑게 얼굴 눈 딱 뜨고 눈 쫙 뜨고 인사를 해요. 인사할 때도 저는 이 신학대학원 공부할 때 다 시험 치기 전에 모범 답안지 다 만들어 가지고 이제 외워놓고 쉬는 시간에 이제 시험 시간 다가오는 시간에 막 딱 이래 펴놓고 막 콱! 이럽니다. <laughs> 눈으로 사진을 찍어요. 눈으로 막 콱! 찍어보면 제가 쓰는 게이기 때문에 보면 사진이 찍기 전에 눈이에요. 그러면 다른 친구들은 막 웃고 난리가 나고 그래요. 콱! 이래 찍어요. 이래가 시험 치면 잘 치거든요. 제가 그래서 공부 잘했다 아닙니까? 예. 실제라니까요. 내가 우리 반에서 일, 이 등 했다니까. 예. 어. 그렇게 여러분들이 인사를 해도 눈을 딱 뜨고 인사를 착 갖다 붙어 해야 되지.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넘어가지 말고 여러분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우리 청년들도 결혼하려고 하면 적극성이 있어야 돼. 적극. 내가 우리 부모사님 보고 전도사님한테 둘 다 모아놓고 그 아들 좀 연애 좀 하라 크지 하니까 같이 자라서 그랬는지 전혀 이성을 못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이래요. <laughs> 적극성이 있어야 결혼을 해. 결혼도 적극성 딱 잡고 뭐 늘어지고 이래야 되지. 예. 여러분들 적극적인 사람이 뭐든지 성취를 해요. 누가 하겠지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데 빨리 여러분 달라붙어 가지고 막 사랑도 고백하고 적극적으로 해야 돼. 적극적으로. 전도도 적극적으로 해야 전도를 할 수 있고, 아픈 사람 그냥 지나치지 말고 너무 아픈 걸음걸이 불편한 사람도 도와주는 것도 적극적으로 와서 도와주고, 성경 못 찾는 사람이 있으면 빨리 가서 찾아주고, 이런 적극적인, 여러분 이런 사람을 살려주려고 하는 그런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같이 합시다. 예수님의 신성을 확실하게 인식하는. 예수님은 두 가지 성품을 가지고 있잖아요. 하나는 인성, 우리 사람과 똑같은 육체도 가지고 있고 마음도 가지고 있고 감정도 가지고 있고 배도 고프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죄 빼고는 다 가지고 있는, 죄 빼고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잖아요. 사람이 되어 오기 전에는 완전한 하나님이시, 완전한 하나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우주 만물을 지배하고 통치하는 하나님이잖아요. 이런 하나님, 예수님을 우리가 믿는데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라는 거. 이 예수님의 신적 지위, 신적 지위에 대해서 우리는 확실하게 믿어야 돼요. 그래야 예수님이 우리를 기뻐해요. 지금 백부장이 이 믿음이 있는 거예요. 이 백부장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는 감히 그 앞에 못 간다. 나는 못 간다. 이런 믿음이 있는 거예요.
삼 절에 보면은 유대인 장로 몇 사람을 예수님께 보내어서 그 죽어가는 종을 살려주기를 부탁을 합니다. 자기는 도무지 예수님 앞에는 못 갈 것 같은 거라. 그래서 유대인 사회에 아주 장로들, 덕망 있는 사람들을 부탁해갖고 우리 집에 내 사랑하는 종이 죽어가는데 예수님 좀 만나주이소. 나는 예수님 만날 수가 없는 인간입니다. 예수님 한번 만나주이소. 이렇게 부탁을 해가지고 이 유대 사회의 장로들이 예수님 찾아가가지고 이 사람 부탁은 들어줘야 됩니다. 이 사람은 진짜 경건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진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고 우리를 위해서 회당도 지어주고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꼭 좀 이 사람 부탁은 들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럽시다. 예수님이 백부장 집으로 이제 가고 있는 중인데 이것을 알게 된 이 백부장이 자기 친구들을 보내가지고 아이고 예수님 우리 집에 오는 거는 감당이 안 되니까 예수님 여기서 말씀만 해주세요. 말씀만. 예수님 같은 분이 우리 집에 오는 걸 우리는 감당이 안 됩니다. 감당이. 그러니까 예수님은 말씀만 해도 안 됩니까? 말씀만 해도 우리 하인 내 종 사랑하는 종 병이 낫습니다. 말씀만 해주이소. 이렇게 부탁을 한 기라. 자기가 직접 안 가고. 이렇게 이 백부장은 예수님의 신적 권위에 대해서 확실하게 믿는, 그냥 뭐 고개 끄덕끄덕 쳐들고 다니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신적 권위에 대해서 확실하게 믿는 그런 믿음을 가진 겁니다. 이 사실은 칠 절에도 확인이 됩니다. 칠 절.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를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내가 주님께 나가는 것은 감당을 할 수가 없는 일인 줄로 알았기 때문에 내가 직접 안 가고 사람을 보낸 겁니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이거는 팔 절에서도 확인이 됩니다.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들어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이 말씀은 자기가 군대에 있는데 로마 군대의 체계는 자기 위에 높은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높은 사람. 자기 위에, 자기는 백부장이니까 자기 위에 천부장도 있다는 거예요. 천부장. 그리고 자기 아래에 병사도 있다는 게 자기 백부장이니까 밑에 뭐 소대장도 있고 분대장도 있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군대 가면은 아, 위에 사람이 오라 하면 오고 가라 하면 갑니다. 나도. 그리고 내 수하에 있는 사람도 오라 하면 오고 가라 하면 갑니다. 그리고 우리 집에도 종들이 있는데 내가 종들 보고 이거 하라 하면 하고 하지 말라 하면 안 합니다. 이런 것을 안다는 거예요.
이런 것을 알고 이 백부장은 감히 예수님이 우리 집에 오는 거, 이건 내가 감당이 안 될 일입니다, 이렇게 했던 거죠. 그리고 죽어가는 병이라도 예수님이 말씀만 해도 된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그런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백부장은 예수님의 신성 지위를 사실 그대로 인식을 하고 실천하는 사람이에요. 실천하는 사람. 오늘 여러분 찬송도 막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막 얼마나 힘있게 찬양했습니까? 그러면은 그 신적 권위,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여러분 진짜 믿고 그래야 되지, 실천해야죠. 실천을. 머리로만, 머리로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구원자이시다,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고 실제적으로 믿는, 실제적으로. 그래서 예수님은 이만한 믿음을 내가 이 이스라엘 땅에서 못 만나봤다 이러면서 네 하인이 낫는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집에 가보니까 나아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또 한 가지 깜짝 놀란 일이 하나 있어요. 이 본문 말고 마가복음 육 장 육 절에 보면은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상하게 여깁니다. 이렇게 믿는 것도 아주 이상한 거잖아요. 뛰어난 거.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예수님의 신적 지위를 안 믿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참 이상하다 이렇게 여겼다는 거죠. 예수님이 자라나신 고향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고 설교를 하는데 막 굉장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라면서 저 저거 저 요셉 아들 아이가 저 목수집 아이가 막 이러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인정하는 인간적인 면만 보는 누구 집 아들이고 목수고 나이가 한 서른세 살, 서른 살, 서른세 살 안 됐겠나? 뭐 저끼리 궁성궁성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런 사람을 이상하게 여기고 그곳에서 떠나십니다. 다시는 나사렛에서 기적을 행하지 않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신적 권위, 예수님의 신성 지위를 항상 인식하는, 아무리 여러분 교회가 사랑이 많고 하, 여러분들을 친절하게 대하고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 신적 신성, 신성의 지위를 여러분 망각하면은 은혜 못 받아요. 은혜.
하나님의 이 주님의 교회의 신적 권위를 인정해야 돼요. 신적 권위, 교회의 신적 권위, 예배의 신성 그 거룩함을 인정해야 돼요. 예배. 예배 드릴 때 여러분 경건하게 임해야 되고 오시락거리지 말고, 우리 성도들은 예배 참 잘 드려요. 잘 드려요. 진짜 예배 잘 드려요. 모범적입니다, 여러분. 이 오후 예배 이래 앉아있는 교회가 없어요, 가보면. 여러분들은 예배도 잘 드리고 하는데 이 예배가 신성한, 신성한 예배로 여겨야 돼요. 뭐 빠질 수도 있고 뭐 그런 게 아니고 정말 신성하게 여겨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찬송을 부르고 기도를 하고 주님 일에 봉사하는 이런 것들도 신성히 여기, 신성이. 다음 주에 성찬을 받는데 예수님의 몸과 피입니다. 예수님의 몸과 피를 받으면서 신성시 여기는 마음이 없으면 안 되죠. 여러분, 예수님에게는 신성한 지위가 있는 줄 알고 언제나 여러분 예수님을 감히 이 백부장이 막 얼굴을 볼 수도 없다고 여기는 것처럼 예수님의 신적 권위를 인정하는 그런 믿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깜짝 놀란 믿음, 그래서 부탁을 흔쾌하게 들어준 믿음은 두 가지. 첫째는 죽어가는 사람 살려주는 거예요. 죽어가는 사람. 여러분도 이걸 적극적으로 해야 돼요. 적극적으로. 영혼이 죽어가든지 몸이 죽어가든지 인생이 삶이 죽어가든지 그것 보면은 막 어쨌든지 살려주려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또 여러분은 예수님은 신적 권위가 있는 줄 알고 아주 예수님의 교회에 대해서도 신성시 여기고 예배나 기도나 여러분이 맡은 직무나 이거 뭐 하고 싶으면 하고 뭐 하기 싫으면 안 하는 그런 게 아니고, 이거는 하나님이 내게 맡긴 신이 내린 직무다 생각하고 그렇게 아주 중요시 여기고 신성시 여기고 잘 감당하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참 십자가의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에게 거룩한 교회를 주셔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복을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곳에 모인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이 백부장처럼 죽어가는 사람 적극적으로 살려주려고 하고 예수님의 신성 지위를 남다르게 인식하는 참 귀한 성도들 되어서 주님에게 무슨 부탁을 하든지 들어주기를 흔쾌히 하는 그런 우리 성도들 삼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박혜일 집사님 감사의 물 드렸습니다.
우리 하나님 사랑하여 주시고 참으로 귀한 주님의 아들 주님이 오른손의 장중에 붙잡으시고 그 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부어주셔서 그 아들의 모든 삶의 일들이 복되고 복되며 형통하고 형통하고 존귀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나회에서 건축 예물을 드렸습니다. 우리 귀한 연로한 우리 성도님들 달마다 마음을 모아서 주의 성전 건축에 필요했던 물질을 헌금합니다. 주여 기억해 주시고 평생에 주의 성전에서 예배하며 복을 받으며 건강하며 서로 사랑하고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는 귀한 주의 가족들로 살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노년기에 물질 없어서 고민할 일이 없도록 하나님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삼백구십.